일본 정부가 곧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강행할 걸로 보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일본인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부산에서 가까운 일본 구마모토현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의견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사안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관심이 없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김유나 기자입니다.
최근 일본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국민의 80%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 정부의 설명이 부족하다고 답했고 충분하다는 응답은 16%에 그쳤습니다. 일본 국민 5명 중 4명이 오염수 방류에 대해 정부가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고 있다고 느끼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현지의 반응은 어떨까? 부산에서 불과 300km 떨어져 서울보다 가까운 일본 규슈 구마모토현. 오염수 방류에 대해 직접 물어봤습니다.
日本はきれいな水だと思ってるんで、そのきれいな水がどんどん汚染されて侵食されていくんじゃないかなって思います。
이에 반해 영향이 없다고 확실하게 입증이 되면 괜찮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影響がないなら流しても、その周りに影響が出ない範囲ならいいかなと思う。
하지만 후쿠시마현과 떨어져 있는 탓인지 이 문제에 대해 잘 모르겠다고 답하거나 무관심한 반응이 대체로 많았습니다.
わかりません。結構危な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
일본은 후쿠시마와 인근 지역이 아니면 국민들이 대체로 관심이 없는 경향을 보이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지역 근접 지역을 빼고는 관심이 없거나 정말 민감한 사람은 자기만 조용히 조심하고 한국처럼 그렇게 민감하지는 않습니다. 원전 사고 12년 이후 동안 원전 오염수 알프스 처리하면 괜찮다라는 게 어느 정도 세뇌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 정부는 올여름 방류를 강행하겠다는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지만 자국민들에게 내용을 정확하게 알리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MBC 뉴스 김유나입니다.